영광입니다.
위대한 어머니를 위하여.
받아보겠어? 각오는 되었나?
호흡을 모두 맞춰라.
되어야 할 건 자신의 망설임.
두 자루가 춤춘다. 일어나라. 받느냐? 손에 쥐는 거다.
손에 쥔 이 검은 영이자 무한일지니.
일성.
가져가겠습니다.
가보자.
각오는 되었나?
그만.
조용히. 잘라. 검의 주인은 나다.
내 분노를 견뎌봐라.
공허 또한 시 그렇군요. 간다. 한순간에 취할 것을 검의 각오는 되었나?
취한다.
영원 될 뿐.
그저 여기에 펼쳐진다.
반응이 늦군요. 좀 더 빨라졌습니까? 그렇군요. 조용히. 호흡을 모두 맞 조용히.
각오는 되었나? 쳐라.
잘라.
길을 연다.
반응이 늦군요.
조용히.
한순간에 죽일 것을 그렇군요.
죽인다.
가보자. 속력을 내볼까?
그저
될 뿐. 잘라. 조용히.
한
한순간에
경력 가라.
검의 주인은 나다. 되어야 할 건 자신의 망설임.
나는 돌아온다.
조용히.
그만.
반드시.
동요 없는 칼끝, 베지 못할 건 없습니다.